영하의 추위 속에 준비 운동을 하는 선수들. 인천 유나이티드 공개 테스트에 도전한 축구 미생들입니다. 이백육십 명 지원자 가운데 서류 심사를 통과한 선수는 단 사십 명. 대학 진학에 실패한 고등학생부터 프로구단의 선택을 받지 못한 대학생, 프로 출신 선수들까지 사연도 다양합니다.
대학에서 어, 축구하는 도중에 인천에서 프로 공개 테스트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 정말 인천에 가면 경기도 많이 봤는데 인천에 가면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경기에 정말 프로에 꼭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십 년 넘게 축구만 바라보고 달려왔던 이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전후반 구십 분. 전력을 다해 달리고 부딪히고 때로는 격렬한 몸싸움에 부상이 속출하지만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넘어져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짧은 연습 경기에서 자신의 경쟁력을 보여줘야 하는 만큼 선수들의 거친 숨소리가 운동장을 가득 메웁니다.
어렸을 때부터 축구를 하면서 프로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어, 지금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제 좀 더 좋은 팀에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테스트에 참가하게 됐는데 어, 저는 이제 이 기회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네, 간절함을 가지고 이렇게 테스트를 참가하고 있습니다.
인천은 이번 테스트에 이천이 월드컵 스타인 송종국 전 국가대표를 외부 심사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공정한 선발은 물론 혹시 놓칠 수 있는 숨은 인재를 찾기 위함입니다.
너무 먼 목표보다는 사실 오늘 아니면은 내일을 목표로 사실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왔다면은 오늘 좋은 모습을 보일 거고요. 그래서 아, 본인이 갖고 있는 거 하여튼 오늘 하루 구십 분 동안 마음 놓고 좀 경기장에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김진야 선수를 서울로 보낸 인천은 이번 테스트를 통해 측면 자원과 미드필더 보강을 원하고 있습니다. 비록 프로의 선택을 받지 못했지만 간절함과 애절함이 있는 신입 선수의 입단을 원하고 있습니다.
실력 그런 거보다 어, 그, 그 포지션에서 맞아가지고 저희 팀에 조금 더 부합되지 부합되고 하는 선수들을 찾고 그러는 게 제일 먼저 생각해서 했거든요. 근데 제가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좀 그 선수들이 이제 최선을 다하면서 절실함을 갖고 뛰는 선수들, 그런 위주로 좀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인천은 두 번의 연습 경기를 통해 열한 명을 뽑은 뒤 다음 달 이십칠일 이 차 테스트를 거쳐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선택된 자들에게만 열리는 높은 프로의 문. 그 좁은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 축구 미생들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